안녕하세요. 와, 환영합니다. 너무 예뻐요.
아, 진짜 너무 예뻐요.
진짜.
오늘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냐면 저희 이제 연말이잖아요. 연말 <laughs> 마무리하는 기념으로 모였습니다. 각자 자기소개 한 번씩.
저는 다우미디어 센터에서 피디로 활동 중인 정수경입니다.
네, 저는 피디로 활동 중인 신지우라고 합니다.
저는 아나운서로 활동 중인 박성원이라고 합니다.
아, 올해가 이제 사십 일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하는데
어,
와.
뭐 올 한 해 잘 보내셨나요, 다들?
저는 대학 생활이 처음인데
아.
음, 맞네, 맞네.
즐겁게 한 해 동안 대학교 다닌 것 같아요.
아니, 제가 또 이번 연도에 유독 이 학기에 제가 일이 또 많았어가지고 항상 센터 올 때마다 뭔가 이야기 보따리처럼 정말 이야기를 많이 들고 왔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가 <laughs> 원래 이러질 않는데 이제 이번 학기에는 유독 이제 저희 센터에서 사랑 이야기를 되게 좀 많이 했지 않나, 맞죠? <laughs>
어, 저도 좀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일 학기 때는 휴학도 한번 해보고, 그리고 이 학기 때는 또 뭐 다우미디어 센터도 새롭게 들어오면서 어, 올 한해는 뭐 되게 많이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
제가 올 한 해가 유독 뭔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제일 뭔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딱 스물다섯인데 이 나이에 의미 부여하면 안 되는데 뭔가 되게 큰 나이인 것 같은 거예요.
오. 네.
이번 학기는 또 마지막 학기인데 그래서 뭔가 사람들도 보면은 뭔가 괜히 짠하고 막 <laughs> 반가워야 되는데 막 짠하고 막 아쉬워서 아, <laughs>
칭찬 좀 해주죠, 스스로에게. 네, 갑니다.
하나, 둘, 셋.
지우!
성원!
아이유!
네.
아,
아 저요라고 해버렸어요.
이게 목소리가 커야 되네요.
<laughs> 아, 아,
<laughs> 여러분, 목청이 커야 됩니다, 이런 거 할 때.
오케이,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지우!
정답! 아,
박보검!
<laughs>
아, 어.
하나, 둘, 셋.
지우!
성원!
김연아. <laughs>
전소미! <laughs>
여진구.
하정우.
아, 정답.
한지민!
지코.
주현영.
임영웅.
나영석.
주제.
하나, 둘, 셋.
지우.
수경.
지우.
티니핑.
추빈!
성원!
수경.
하츄핑.
안돼!
아, 맞다.
아, 맞다.
하나, 둘, 셋.
지우, 꾸레핑.
땡.
복숭핑?
땡.
지우, 케이핑.
땡.
수경. 아자핑.
정답.
오!
왜, 왜, 왜?
오, 어떻게 알았어요?
우와. 너무 실력자야.
요,
여섯 살?
하트, 하츄핑 좋아할라이네.
아, 아, 이거 너무 불리해. <laughs>
그니까.
지우, 행운핑.
땡.
수경. 차차핑.
오!
오.
어? 아, 너무 실력자야.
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이거 동생.
수경. 바로핑.
알아요?
라라핑. 킥킥핑. 부끄핑. 부투핑.
지우, 아잉핑.
수민!
해핑, 꽁꽁핑, 찌릿핑, 따라핑.
오, 차나핑,
행운핑. 아,
빨리핑.
성원, 플로라, 하추핑?
지우 꾸레핑. 맞았어요?
아, 맞아.
진짜요?
어, 드디어 축하해요.
아, 제가 꾸레핑이었구나.
드디어 꾸레핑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저 유일하게 꾸레핑 나왔는데.
우와. 자, 여러분, 이거 오전 다섯 개 공기를 손바, 손등에 다섯 개 다 올리면 이렇게.
네.
오!
오! 와!
아, 아. <laughs> 죄송해요.
저 사실 진짜 양심 고백인데 저 공기 처음 해봐요.
진짜요?
네.
우와.
그래서 공기를 못 해가지고 진짜 포기했었어요. 자, 갑니다.
잡은 건가요?
일단 공기랑 너무 안 친해서 일단 올리는 거부터.
자, 갑니다, 갑니다. 네. 오! 오, 세 개 했어요.
<laughs> 어, 이거 어렵다.
와, 이 정도면 선, 선, 선두 쳤다, 진짜.
이거 어렵네.
오케이, 오케이.
자, 갑니다. 오!
오.
어? 어, 내가 왜 이렇게 떨리지? 갑니다.
아, 개요?
아, 몇 개 더 했어?
몇 개?
두 개!
두 개?
진짜.
음.
아, 아, 어,
아!
어, 없어요?
어라, 어라. 재밌으셨나요?
완전
네.
네.
재밌었어요.
<laughs> 저희 이제 끝났고 일 등이 원하는 선물을 가져갈 거예요. 원하는 번호를 해주시면 됩니다.
어. 네.
어,
자, 몇 점으로 이기셨죠?
수, 수경 피디가 일.
어, 지금
아, 그러면은 수경 피디님 먼저 골라주세요. 일, 이, 삼.
이 번이요.
이 번이요.
오, 이 번, 삼 번, 저
저는 삼 번이요.
저는 일 번.
꼴찌 일 번.
<laughs>
자.
한 번에 공개하도록 할까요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열까요? 자, 그럼 하나, 둘, 셋 하면 열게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짠!
오, 우와, 너무 예쁘다.
어, 뭐예요?
우와, 뭐예요, 뭐예요?
아!
다들 꺼내주세요.
우와!
우와, 너무 예쁘다. 우와, 너무 예쁘다.
아, 이거 주인을.
아유!
여러분, 이제 마무리할 건데 사십 일 정도 남았잖아요.
네. 네.
사십 일 어떻게 보내실 건지.
그쵸, 그쵸. 이번 연도에 특히 뭔가 센터 국원분들하고 <laughs> 추억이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남은 사십 일 동안도 센터 국원분들이랑 일주일 추억도 많이 쌓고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하면서 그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
저도 올 한 해 동안 재밌게 잘 보낸 것 같은데 내년도 더 열심히 재밌게 보내고 싶습니다.
올해 저 첫 기획 영상 출연인데 아, 이렇게 좀 화려하게 장식할 수 있어서 좋고요.
아, 맞죠, 맞죠.
어, 일단 사십 일 밖에 안 남은 올해도 잘 보내고 내년은 정말 어, 지금 모습처럼 화려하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보낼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오늘 올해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고생했어요. <laughs> 뭔가 올 한 해 마지막이라면 눈물이 나는데, 뭔가 남은 사십 일 정말 끝까지 잘 해보고 싶고요.
오!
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
Happy New Year!